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장년 교구의 이영상 집사이고요.
구혜진 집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청장년 교구 여호수아 3사랑방의 김한바로 집사입니다.
저는 문나연 집사입니다.
예, 청장년 교구는 49세까지의 부부들이 모이는 그런 공동체이고요. 여호수아, 요세, 모세 이런 마을들이 12개 정도 있는데 그 안에 한 3개에서 5개 정도의 사랑방이 있어요. 그래서 총 한 50여 개의 사랑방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서로 처음에는 여러 바쁜 생활, 육아 이런 것 때문에 서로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지는 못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사랑방을 통해서 부부 서로 얘기를 듣고 또 다른 부부들은 어떤 문제점이 있고 힘든 것들을 들으니까 또 서로 저희도 그걸로 나누게 되고, 그래서 신랑이 좀 저를 좀 더 <laughs> 생각해주는 거를 좀 느끼고요. 또 사랑 방장으로 이렇게 섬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지체들의 어려움을 더 이제 예전보다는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각을 해주고 기도하고 또 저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감격스럽습니다.
아내의 고충이라든가 힘든 점을 좀 많이 듣게 되고 이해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훈련을 많이 받았었는데 훈련을 통해서 서로 어려운 점들 공유하고 훈련에 대한 내용들도 서로 나누면서 서로 이해의 폭이 좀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사랑방 하기 전에는 저도 그랬고 아내도 그렇고 집에서 그냥 개인적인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을 갖는 것이 그것이 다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과의 뜨거운 교제가 있었고 또 깊은 신앙심이 있었죠. 하지만 아이를 키우면서 그게 저희 뜻대로 되지 않더군요. 또 어려운 일들이 있고 또 뜻하지 않게 저는 또 암투병을 하는 시간도 있었고, 근데 그런 기간 동안 저희 신앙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도 많이 좀 무너지는 계기가 되었는데, 그때 저를 일으켜 세워줬던 거는 바로 공동체의 기도였어요. 교회에 우연히 나오게 됐는데 만나시는 분들마다 함께 안아주고 울면서 기도해 주시고, 근데 그 기도가 굉장히 저한테는 뜨겁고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사랑방에서 자녀 양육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따로 모임을 가지고요. 그리고 또래 애들끼리 놀다 보니까 신앙 안에서 서로 우정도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자녀들에서 벗어나서 어른들끼리만 모여서 서로 교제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교제의 시간입니다.
실제로 저희는 지금도 이제 만나면 애들끼리 노니까 부모님들끼리 놀아요. 네, 너무 좋아요. 부모님들끼리 뭐 아이들의 얘기도 하고 우리에 대한 스트레스도 얘기할 수 있고 같이 뭐 우리는 먹고 애들은 애들끼리 놀고. 근데 물론 아이가 조금 더 어릴수록 부모가 옆에서 계속 좀 더 케어해줘야 되는 게 있는데 저희 아이는 7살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리고 울어요. 집에 왜 벌써 가냐고 울고 금요일에도 컵이 끝나고 나서 10시 10분에 제가 기도하다가 아, 그치 데리러 가야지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일찍 왔냐고. 엄마가 너무 일찍 왔다고 밀어서 제가 그래서 늦게 가요.
먼저는 저희도 아이를 키우면서 30, 40대 젊은 가정들이, 저희 아내도 30대, 저는 40대인데 아이를 이제 출산을 하고 키우는 과정에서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 또 그 나이 때 일에 대한 또 집중도가 가장 높을 때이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사실은 이 신앙을 앞에 두지 않고 내 뒤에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 교구의 어떤 젊은 그 공동체가 생기면서 이분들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이들도 같이 공동 육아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번 2023년도 청장년 교구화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좀 예배가 살아나고 가정이 회복되고 개인이 치유되는 그런 놀라운 좀 경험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초대교회 지체들처럼 서로 진심으로 위하고 돕고 나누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기를 힘쓰고 또 궁극적으로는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랑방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올해 교회 표어가 변화와 성숙이잖아요. 목사님이 공동체 안에서 그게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런 변화와 성숙이 있는 그런 청년 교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수련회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예, 여름에 2박 3일 정도 수련회를 가는데 그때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러면서 은혜가 풍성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작년에도 했었는데요. 올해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청량년 교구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과 훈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맛보지 않으면 모른다. 맛봐야 알 수 있는 곳이다.
저는 저에게 사랑방은 영적 성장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부부 생활의 어려움이나 그런 육아의 어려움들을 함께 나누면서 제 자신을 또 돌아보게 되고, 그래서 변화를 위해 노력하게 만들고 하고, 또 바쁜 생활 가운데서 그렇게 기도 생활 잘하는 지체로부터 배우기도 하고, 또는 제가 그동안은 제 자신이나 가족만을 위해서 기도를 했다면 현재는 어려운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쁨을 알게 해준 곳이, 그래서 사랑방을 통해 이렇게 성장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보는 게 가장 신나는 일이라고 저는 믿어요. 근데 이 공동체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서 체험하고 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기도에 당신의 뜻대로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가장 가까운 데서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열려있는 사랑방에 오셔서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중보할 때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을 저는 환영합니다.